태성님께서는 밀로 아저씨를 빼면 대한민국에서 국토종주 제일 많이 해보신 분인가?
네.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은 정식 인증을 안 받으셨으니까 공식 인증은 제가 제일 많죠.
1등입니다. <gasps> 와, 대단한 분을 만나고 있어요, 지금. 하나, 둘, 셋, 짠! 자기소개를 부탁을 드릴게요. <laughs>
저는 이제 자전거를 너무 타고 싶어 갖고요. 주거지도 옮기고 사무실도 옮긴 서울에 사는 60세 정태성이라고 합니다. 그 전까지 법인도 한 2개 갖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려고 그러면은 시간을 내야겠다. 그러면 프리랜서 직업을 가져야겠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직업은요, 강연가, 작가, CF 광고 모델이요. 시니어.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계시네요.
제 생활 모든 인생은 자전거 쪽으로 수렴한다고 보면 돼요. 모든 행동이 자전거를 어떻게 많이 탈 수 있느냐.
이제 제가 사전에 여러분 어디서 뵈면 좋을까 했어요. 그래서 서울에서 뵈면 좋을까? 어디서 뵈면 좋을까 하다가 충주를 얘기를 하셨어요. 그 혹시 이유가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국토종주하면은 첫날 쉬는 데가 여주 아니면 충주거든요.
충주라는 지역 자체가 국토종주할 때 한번 1일차 때 들렀다 가는 그런 지역이구나.
네, 그리고 대표적인 숙박해야 되는 곳이 또 이쪽 지역이에요.
그럼 오늘도 그러면 이제 국토종주를 위해서 여기를 택하신 건가요? 하고 계신 거죠?
네, 지금은 15회차 국토종주를 진행하고 있고요. 비공식적인 거는 제가 셀 수가 없어요.
제가 이해하는 국토종주는 633km?
네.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15번.
네.
<gasps> 한 번도 쉽지 않잖아요, 그게.
저도 맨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두 번째는 조금 더 쉽고, 세 번째는 더 쉽고, 네 번째는 너무나 쉽고, 한 10번 지나고 나니까, 그냥 1박 2일에 갈까? 그것도 가능해요. <laughs>
공식이랑 비공식을 이야기해 주셨잖아요.
네.
그게 뭐가 달라요?
공식적인 것은 인증수첩에 도장을 찍고 정식으로 인증서를 받는 거고요. 비공식인 거는 인증 도장 안 찍고 그냥 가는 거죠. 그게 이제 비공식적인 거고요.
이왕 갈 거 도장 찍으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이 찍다 보니까 도장 찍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요.
<laughs> 아, 그런 거예요?
비공식적으로. 국토종주는 정서진에서 출발해서 633km 낙동강 하굿둑 을숙도까지 가는 게 국토종주이고요. 두 배로 힘든 게 4대강 정주. 4대강 정주보다 두 배로 힘든 게 동해안 타고 제주도까지 타야 되니까 그게 이제 그랜드슬램이거든요. 그랜드슬램은 공식적으로 11번 했어요. 여기 마크 있잖아요. 이거는 국토종주 <laughs> 14번.
이런 건 어디서 받아요?
유일인증센터에 가면 이제 인증을 해주거든요. 이렇게 스티커를 줍니다. 근데 국토종주를 안 해보신 분은 한 번 하는 거를 이제 대단하게 여기시잖아요. 제 주변에는 국토종주를 43번 한 사람도 있고요.
한국인이에요?
아니에요. 세르비아인인데, 그러니까 밀로 아저씨라고 있거든요. 43번을 하고 본국으로 돌아가셔갖고 더 이상 못 하시고.
태성님께서는 밀로 아저씨를 빼면 대한민국에서 국토종주 제일 많이 해보신 분인가?
네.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은 정식 인증을 안 받으셨으니까 공식 인증은 제가 제일 많죠.
1등입니다. <gasps> 와, 대단한 분을 만나고 있어요, 지금. 15번 가셨잖아요. 이게 몇 년간에 걸쳐서 15번인 거예요?
제가 자전거를 배운 게 얼마 안 돼요. 50대 중반에 처음 자전거를 배우게 됩니다. 자전거 배우려고 55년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5년 5개월 전에 드디어 자전거를 사갖고 한 달 반 준비한 다음에 국토종주를 떠나는 거죠. 팻바이크로. 끝마치고 나니까 또 가고 싶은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왜? 좋았으니까. 그러니까 중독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국토종주길에.
뭐가 좋으셨어요?
제가 신체적으로 변화가 많았었어요. 고혈압에 당뇨에 뇌경색, 뇌졸중까지 그 초기 증상이 있었는데 지금은 고혈압, 당뇨약 안 먹고요. 뇌경색도 완전히 낫고, 제가 오다리거든요. 다리가 펴지고 팔자걸음인데 클릭 슈즈를 신으니까 이게 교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제 제가 다리 나갖고 안과에 갔거든요. 근데 시력 검사를 해봤더니 1.25, 1.25예요. 그동안에는 0.7인 줄 알았는데
어머, 시력도 좋아졌어요?
깜짝 놀랐죠. 왜 이렇게 시력이 좋아졌을까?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거든요. 국토종주를 하면은 자연과 벗삼아 갖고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정서적인 측면이 안정화 측면에서 국토종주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 고민이 좀 있으셨나 봐요, 그 전에.
고민 많죠.
국토종주를 왜 처음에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 전에도 인생의 우여곡절이 굉장히 좀 많았거든요. 사업도 실패하고 신용불량자가 됐었고, 딸도 먼저 하늘나라로 떠나고, 잊을 수는 없죠. 가슴에 담긴 사연들. 거기다가 어머니가 갑자기 아프시고 치매 걸리시고 모든 거를 저 혼자 케어해야 되는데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놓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자연 치유가 되더라고요. 근데 대한민국 60대 남자 같으면요, 다 힘들죠. 저만 힘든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풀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제들이 많은데 저는 자전거에서 찾은 거죠. 그리고 자전거가 해결해 줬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국토종주를 좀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전거가 주는 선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삶을 진짜 변화시켰네요, 자전거가. 진짜로.
자전거가 아니었으면 지금 이 카페에 못 왔고 아마 이 세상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요. 제가 국토종주를 똑같은 방법으로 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매번 틀리죠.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 데이트 하잖아요. 데이트하는 거는 매번 똑같지만 데이트 내용은 다 다르죠. 국토종주도 똑같아요. 국토종주라는 거는 같지만 그 방법이 다 틀리거든요. 혼자 가느냐, 둘이 가느냐, 아래로 내려가느냐, 올라오느냐, 일괄적으로 타느냐, 끊어서 가느냐, 봄, 여름, 가을, 겨울에 타느냐, 그 다음에 자전거를 바꿔서 타보느냐, 타이어 수치를 또 바꿔서 타보느냐, 이 조합을 따지면 수백 가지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매번 새롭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일단 첫 번째죠.
지나놓고 나니까 가장 고생한 국토종주가 기억에 남아요.
그럼 보통 혼자 타세요? 국토종주? 누구랑 같이 하거나 하시지 않으세요?
제가 그동안 국토종주를 하면서 딱 일행과 한 번 타봤어요. 나머지는 혼자 탔는데 일행과 같이 타보고 끔찍했죠. 왜냐? 자연과 나를 만나는 시간인데 평상시에 만나갖고 술 먹고 했던 그 친구하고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고 있어요. 자연하고 저를 놓친 거죠. 국토종주는 무조건 혼자 떠날 계획입니다.
그러면 이제 많이 해보신 경험이 정말 많으시잖아요. 네. 많이 해보신 분으로서 국토종주 꿀팁 같은 게 있으실까요?
가장 좋은 국토종주는 가장 느리게 가는 거예요. 1박 2일에 갔다 2박 3일에 갔다, 와 대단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돈이 없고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가는 거지. 정말 여유 있게 가시는 분들은 9박 10일에 가십니다. 그래서 국토종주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 좋을 필요 없거든요. 제가 팻바이크로 갔잖아요. 따릉이도 갈 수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한번 도전! 도전!
그리고 장비가 부족해도 나중에 그걸 해결하는 과정이 또 재밌어요. 펑크 나면 그것도 재밌어요. 그래서 많은 사건 사고를 당하기를 바랍니다. 단 낙차로 부상만 안 당하면 나머지 모든 것은 나중에 해피한 일이 돼요. 그러니까 걱정 너무 많이 안 하시고 떠나시기를.
그럼 이제 직장인들이 많이 보실 거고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잖아요?
네.
그 와중에 <laughs> 9박 10일에 시간을 낸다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국토종주 아까 분절도 얘기하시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유 있으실 때 토요일 날, 일요일 날 1박 2일로 세 세트로 끊어 가시면 국토종주는 왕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눠서 가는 거죠. 토요일 날 출발해요. 그래갖고 일요일 날 저녁에 올라오는 거죠. 다시 서울로. 그리고 다음 주에 자기가 거기 갔었던 곳에 다시 갑니다. 고속버스 터미널로. 거기서 이어서 가는 거죠. 네.
끊어서 간다 다시.
끊어서 가는 거.
그렇게 접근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네.
시간이 없으면 없는 대로 또 그렇게 활용할 수 있는 거네.
저는 많은 분들이 국토종주를 하면서 제가 얻은 것들, 그것을 얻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너무 겁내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낙차 빼고 다 재밌다.
네.
한번 해볼 만하다.
네.
<laughs> 그렇지만 쉬운 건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네, 아주 쉽지는 않아요.
지금 국토종주 가시는 거잖아요. 중간에서 만난 거기 때문에 자전거에서 또 생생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을 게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그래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충주에서요. 그러니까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어디서 마감할지는 저도 몰라요. 8시까지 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경상권에 진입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구미 칠곡?
그 숙박도 하나도 안 정해놓고 돌아올 거 생각하시고.
숙박지는요, 뭐 어플 사용하면은 금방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걱정거리가 안 됩니다. 숙박은요.
그럼 이제 이 친구와 함께 떠나는 것 같은데 꽤 바퀴가 조금 두꺼워 보여요. 로드는 아닌 것 같고.
네.
네.
제가 국토종주를 할 때 팻바이크, hardtail MTB, 기억하기 싫은 기함급 road, gravel로 해봤거든요. 근데 gravel이 가장 편하고 좋아요. 일단 안전하고요. 이제 그래블 자전거는 요즘 좀 인기 있는데요. 로드보다 안전하고 MTB보다 빠르다. 자전거를 이제 road endurance를 더 endurance답게 만든 게 그래블 자전거예요.
오래 장거리를 탈 때 최적화되게.
그래서 이제 8.25km거든요. 로드보다는 좀 무겁지만은 대신에 잔 진동을 자전거가 다 흡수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멀리 갑니다. 자전거로 국토종주 하실 분들은 적극 추천하는 게 그래블 자전거예요.
네, 근데 오늘 떠나시는 것 치고 되게 짐이 없으세요. 그냥 동네 라이딩 가는 것 같은 <laughs> 느낌으로.
일단 저는 이제 국토종주를 하면은 단벌로 갑니다.
네, 가볍게 나오신 것 같은데. 네.
여벌을 갖고 다니지 않아요. 물 같은 것도 잘 채우지도 않아요. 왜냐? 두세 시간 가면 보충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지금 15번 하셨는데 앞으로의 계획.
일단 국토종주는 한 100번은 채울 예정이고요. 뭐 쉽게 이루어질 것 같아요. 어렵지 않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꿈이 하나 있어요. 국내 많은 외국인들이 오시거든요. 국토종주 하는데, 그래서 외국인들을 위한 국토종주 가이드북, 영어로 된. 그 다음에 외국인들을 위한 국토종주 가이드 영상, 그것을 유관기관하고 협력해갖고 그걸 만들 예정이고요.
아유, 큰 그림이 있네요, 다. 여기 오신 것도 <laughs> 다 어떤 자료를 수집하기 위한 과정일 수 있겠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태성님께 자전거는 정말 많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전거는 무엇이다?
삼행시로 한번 해볼까요? 오늘 한번 띄워보실래요?
자,
자연과 자아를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는 매개체.
전,
전격적이고 전율적으로 전환기를 마련해주는 자전거.
거.
거룩하고 거창한 거인의 행보인데, 제가 그랬거든요. 자전거를 타면서 인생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한마디로 자전거는 뭐냐? 자연과 자아를 자연스럽게 만나게 해주는 매개체가 저는 자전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인터뷰 소감 어떠셨는지?
사실 저는 인터뷰를 많이 해봤어요. TV, 라디오, 신문, 잡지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이 한 거예요. 근데 오늘 인터뷰는 제가 먼저 부탁을 드렸어요. 저 나가도 될까요? 저 이야기거리가 될까요? 제가 원했던 거니까 말씀 보는 그런 기분이라서 긴장되고 떨렸어요, 오늘.
네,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저는 자덕님, 출연자, 구독자님이 앞으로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오늘 이제 행복하게 해피엔딩으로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가실 길도 안전하게, 네, 낙차 빼고 모든 걸 경험하실 수 있게 <laughs> 네, 그런 시간이 되시길.
아유,
네.
낙차도 재밌어요. 뼈만 안 부러지면. <laughs>
아, 근데 안 돼요. 낙차는 안 돼요. 네, 조심해서 잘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